가고 있는 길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진동을 높이고 높은 차원의 신성한 힘과 연결하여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세요. 무언가가 항상 당신을 보살피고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당신의 긍정적인 확언과 기도가 우주에 의해 인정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꿈이 곧 현실로 나타날 것이라고 확신하며 기대하세요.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오래 기다렸고 이제 우주가 당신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모든 장애물을 제쳐두고 당신이 끌어당기고 싶은 것에만 집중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을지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우주의 복과 보호를 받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당신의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나는 우주의 무한한 에너지와 연결되어 있다. 모든 좋은 것들이 나에게로 흘러들어온다. 나는 매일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의 꿈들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 나는 내 안의 힘과 지혜를 믿는다. 나는 가고 있는 일에 집중한다. 나는 매 순간 감사함을 느끼며 그 감사함이 더 많은 복을 끌어당김을 안다. 나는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자원을 갖추고 있다. 나는 매일 목표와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다. 나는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삶을 살고 있으며 그것이 나의 현실이다.